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가장 익숙한 말씀 중에 하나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사실 매우 충격적인 전환이 일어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전까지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이야기를 인류의 원 역사라고 이야기를 하였죠. 이 원 역사에서는 크고 넓은 온 세계에 관한 이야기가 다루어집니다. 창조로부터 또 세계가 어떻게 멸망되어지고 또 바로 이 직전에 바벨탑이라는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온 민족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항하였던 그런 크고 거대한 이야기를 다루다가 갑자기 이 이야기가 전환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크고 놀라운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들 속에서 사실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거듭해서 실패해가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인간에게 기회를 주시지만 인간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깨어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대안이 무엇이냐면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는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은 사실 온 세계의 거대한 이야기를 다루기에는 너무 작고 초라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한 족장이었고 제법 많은 식솔들을 거느리고 있었다고 하지만 온 세계를 이야기를 할 때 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은 사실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한 인물에 불과했던 것이죠. 특별히 이 11장 후반부에서 데라의 가정을 다루면서 이 가정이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지, 또 이 가정이 얼마나 힘겹고 곤고한지가 드러납니다. 이 데라의 가정은 먼저 먼 땅을 살기 힘들어서 고향을 버리고 떠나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보다 먼저 죽은 아들의 이야기, 아이를 낳지 못해 대를 잇지 못하는 며느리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세상에 볼 때 아무런 보잘것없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들의 힘과 능력은 보잘것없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이들을 연단하여 내시고 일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실 거라는 그런 이야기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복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냥 이 길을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고 분명한 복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이 짧은 말씀에서 복이 5번이나 반복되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겠다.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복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말씀을 쭉 보면 창세기에서도 보면 창세기 1장에서도 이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창조하시고 동물과 식물들에게 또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말씀이 나오고요. 노아에게도 복을 주시겠다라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이제 신약 성경에서 보면 바울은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시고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되는 이 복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그리고 노아와 아담에게 주어졌던 이 복과 같은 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 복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이 복과 같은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은 아브라함에게 단순히 기계적으로 부어졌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시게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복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그 언약적 순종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구원의 복을 받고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언제나 말씀의 순종의 반응을 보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순종은 복을 얻기 위한 수단이나 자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순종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기 위한 가장 확실하고 온전한 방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순종은 은혜와 복을 얻고 쟁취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은혜가 주어졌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누리고 내 삶에 이 은혜와 복이 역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순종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2장 5절 말씀과 또 앞서 11장 31절 말씀은 의도적으로 데라와 아브라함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말씀이 거의 비슷한 형식으로 흘러가지요. 데라와 아브라함은 함께 고향을 떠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는 당시 그 지역에 살던 아모리족의 대이동과 맞물린 이동이었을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냥 옮긴 게 아니라 사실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이 이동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들 아마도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을 것입니다. 이 데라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동을 하고 있는 중에 하란에 도착하자 더 이상 이주를 포기하였지요. 아마도 데라에게 있어서 그 이동과 정착의 이유는 먹고 살기 위한 새로운 정착지가 필요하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데라는 이를 충족시켜주는 땅을 발견했고 그 자리에 자리를 잡았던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자신의 필요와 만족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을 따르고 정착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끊임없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에 달려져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와 만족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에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따르지도 못합니다. 종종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내가 떠나지 못하는 것이라고, 아브라함과 같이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도 이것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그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바를 듣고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그 말씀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던져넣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살았던 시대가 이 고대의 친족 중심의 사회였다라는 것을 감안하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가족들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간다라는 것은 정말 위험한 정말 힘든 그런 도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친족사회에서는 가족이야말로 자신을 규정하는 곳이며 자신의 안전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국가 권력이 안전을 지켜주지 못하는 이런 시대 속에서 친족들은 자신의 울타리가 되어줬고 자신이 가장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해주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족을 벗어나는 행위는 매우 위험하고 무모한 도전이었던 것이죠. 나아가 친족사회에서 가족과 가문은 자신의 소명을 발견하는 자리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 소명이라는 것은 자신의 개인에게 내가 주어진 재능을 따라서 무언가를 성취하고 업적을 이루는 것이 소명이라고 할 수 있다면, 이 당시 과거 친족 중심의 사회에서는 자신의 가족을 잘 돌보는 사람, 가족을 번성하게 하며 가문의 이름을 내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명예를 얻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자성어 입신양명의 뜻에는 후세의 이름을 떨쳐 부모를 영광되게 해드리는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지요. 단순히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문의 이름을 내는 것. 이렇게 가문, 가족이라는 가치는 당대에서 가장 중요한 삶의 토대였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말은 바로 이런 삶의 토대를 떠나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안전을 지켜주는 것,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해주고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곳, 가장 큰 인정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곳을 떠나서 나그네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도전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런 떠나감 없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음을 말하는 것 아닐까요? 아브라함이 떠났듯이 우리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이 떠나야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아브라함과 같이 내 삶의 물적인 토대들, 내가 가장 어떻게 보면 인정하고 사랑하고 내가 이곳에 있지 않으면 나의 삶을 발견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 지점에서 떠나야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이 떠나감은 반드시 지리적인 이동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시대의 떠나감이란 단지 세상에서 교회로 떠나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이죠. 우리의 물적 토대가 되는 것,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 것, 우리의 정체성이 구현되고 자아를 실현하며 사람들의 인정과 명예를 얻는 곳을 떠나라는 말씀이지 않을까요?
어쩌면 이 떠남은 가장 힘든 도전이 되어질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것은 무모한 그런 일들이 될 수 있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삶에서 작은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고 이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일이라 말하고 이렇게 살아가야지만 성공할 수 있고 안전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토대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삶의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길은 선명한 비전과 그림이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안전이 보장되지 않지만 믿음을 붙들고 아무도 선택하지 않는 길, 어쩌면 세상이 미련하다라고 하는 그 길을 가는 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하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삶을 살아갔을 때 세상 사람들이, 이때 당시만 해도 세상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아브라함은 성공한 사람이야, 아브라함은 정말 이 땅에서 인정받을 만한 그런 명예를 성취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온 세상에게 전해줄 그 복을 가진 사람이라고 당대에도 인정을 받았을까요? 아마도 그렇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버지를 버리고 떠났다라는 비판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은 자신의 이름으로 성을 남겼던 대단한 업적을 이루었지만 이 아브라함은 후손들에게 제대로 된 땅 하나 남겨주지 못하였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당시에서도 실패한 사람이었더라고, 그렇게 호기롭게 떠났지만 당신의 삶은 성공하지 못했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지 모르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이야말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버지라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렇게 칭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그의 가장 큰 업적이 무엇일까요? 그의 가장 큰 업적은 세상의 이름을 날릴 만한 성취를 보인 것이 아니라 갈 길이 제대로 보이지 않지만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신의 자리를 박차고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에 자신의 몸을 맡겼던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의 아버지라고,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조상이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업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조상이 되는 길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각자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를 것입니다. 각자에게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자리가 다르겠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우리는 언제든지 아브라함과 같이 떠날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달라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달라고 우리가 이렇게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기도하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권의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바꾸어 나가시기 위하여서 아브라함과 같이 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자를 통하여서 온 민족에게 복을 나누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이 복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을 누리기 소망합니다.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순종하는 삶이 필요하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내가 처한 자리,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자신이 발견되어지고 우리의 나이가 어떠하든지 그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 깊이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더 깊은 만족과 기쁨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